한국의 성지 사적지 안내 세 번째, 가톨릭대학교 성신교정 성당 안내입니다. 젊은 이들 특유의 생기와 활기가 넘쳐흐르는 서울 종로구 혜화동 대학로 뒤편 야트막한 산등성이 위에 한국 천주교회를 이끌어 나갈 젊은 신학도들의 못자리가 있다. 소란하고 화려한 카페와 레스토랑, 온갖 화려한 네온 등을 뒤로하고 조금 가파른 길을 올라가면 성소의 향기가 풍겨 나온다. 가톨릭대학교, 지금은 서초동의 성의교정의학대학, 그리고 부천의 성심교정과 함께 명실상부한 종합대학의 면모를 갖추고 있는 가톨릭대학교 성신교정신학대학 성당에는 우리나라 최초의 방인 사제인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의 유해가 모셔져 있다. 천팔백오십칠 년에 가경자, 천구백이십오 년에 복자, 천구백팔십사 년 한국 천주교 전래 이백 주년을 맞아 방한한 교황 성 요한 바오로 이 세에 의해 다른 한국 순교자 백이 명과 함께 시성의 영광을 얻은 김대건 신부의 유해는 오늘도 그를 본받아 이 땅의 참된 목자가 되려는 신학도들의 모든 삶에 함께하고 있다. 가톨릭대학교 신학대학의 효시는 어쩌면 한국인 성직자 양성을 위한 노력이 처음 시도된 천팔백삼십 년대까지 거슬러 올라갈 수 있다. 당시 선교사들은 정하상을 비롯한 소년들에게 국내에서 신학 교육을 하는 한편 김대건, 최양업, 최방제 등을 마카오로 유학 보냈다. 그중 김대건과 최양업이 사제품을 받고 귀국해 활동하다가 한 명은 피해 순교를, 다른 한 명은 땀의 순교를 했다. 그 후 천팔백오십오 년 충청도 제천 배론에 성요셉 신학당이 세워져 신학 교육을 시작했으나 천팔백육십육 년 병인 박해로 폐쇄됐다. 신앙의 자유가 확보됨에 따라 천팔백팔십이 년에는 스물한 명의 신학생을 선발해 페낭 신학교로 유학을 보낸 바 있고, 드디어 천팔백팔십오 년 강원도 여주군 강천면 범골 부원골에서 현 가톨릭대학교 신학대학의 직접적인 전신이라 할 수 있는 예수 성심신학교가 문을 열므로써 최초로 국내 신학교의 설립을 보게 되었다. 그러나 이 년 뒤인 천팔백팔십칠 년에 신학교는 서울 용산으로 이전했다. 그 후 천구백십사 년 대구 성 유스티노 신학교, 천구백이십칠 년 덕원 신학교 등이 연이어 설립되지만 천구백사십이 년 용산 예수 성심신학교는 일제에 의해 강제로 문을 닫게 되었다. 하지만 천구백사십오 년 경성 천주공교 신학교로 개칭 다시 설립되고 그 후 성신대학이라는 명칭을 거쳐 지금에 이르렀다. 한편 가톨릭대학교 의학대학은 천구백오십사 년 문교부로부터 증설 인가를 받아 서울 명동 성당 구내에서 개교, 천구백오십구 년 가톨릭대학 의학부라는 이름을 거쳐 오늘의 모습으로 발전했다. 현재 여의도와 강남에 있는 종합부속병원을 포함해 각지의 부속병원과 함께 종합 캠퍼스를 갖춘 가톨릭대학교 의학대학은 뛰어난 의학 연구와 임상 실적으로 한국 최고의 의학대학으로 발돋움하고 있다. 또 성심여자대학교가 천구백구십오 년 정식으로 가톨릭대학교라는 이름 아래 신학의학대학과 통합됨으로써 가톨릭대학교는 국내 다른 어느 대학보다도 양적 질적으로 우수한 교육기관으로 성장하고 있다. 이천오 년에는 가톨릭대학교 개교 백오십 주년을 기념하는 다양한 행사를 갖고 신학대학 본부 건물 앞에 성 김대건 신부 부조상을 제작 설치하였다. 이천십오 년 오월 이십오일에는 개교 백육십 주년을 기념해 미사와 국제 심포지엄을 갖고 성 김대건 신부와 최양업 신부의 순교와 선교 정신을 본받고자 성당 안에 백육십 주년 기념 이콘 성화를 설치하고 축복식을 거행하였다. 혜화동의 신학대학은 양떼를 위해 기꺼이 목숨을 바친 성 김대건 신부의 용맹한 신앙과 복음을 전하고 양떼를 돌보기 위해 혼신의 노력을 다한 하느님의 종 최양업 토마스 신부의 정신을 오늘에 되살리려는 많은 신학도들의 못자리로서 새로운 도약을 꿈꾸고 있다. 출처 주평국 하늘에서 땅 끝까지 향내나는 그분들의 발자국을 따라서. 가톨릭 출판사 천구백구십육 년 굿뉴스 홈페이지.